라헬은 언니만 애를 낳고 자신은 불임이 지속되니 야곱에게 애를 낳게 해달라고 불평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아들을 낳게 해주지 않으면 자신이 죽어버리겠다는 대책 없는 투정까지 합니다. 야곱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어쩌겠는가 언성을 높입니다. 불임 문제를 놓고 남편에게만 매달리는 것은 불신앙의 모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언니는 계속해서 자녀를 낳는데 자신은 축하의 덕담만 하고 있으려니 라헬도 매우 힘들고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래도 라헬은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자신에게는 자녀를 안 주시는지 조용히 묵상하고 기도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찾아서 고치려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자녀를 낳지 못하는 고통을 오로지 하나님께만 토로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소원 성취는 사람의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달려있다는 것을 라헬이 알기를 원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야곱의 가정은 하나님의 중대한 사역을 맡은 가정인데 이러한 역할에 비해서 믿음이 부족한 라헬에게는 하나님이 더 바라는 것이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라헬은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결국 인간적인 방법을 씁니다. 그녀의 할머니 사라가 한 것처럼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붙여준 것이죠. 당시에는 딸이 출가할 때에 평생 수종들 몸종을 같이 붙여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몸종들은 만약 상전이 임신하지 못하는 경우 여주인을 대신해서 아이를 낳아주기도 하였습니다. 야곱은 라헬의 요청대로 빌하와 동침하여 두 아들을 낳습니다. 이렇게 무리한 방법까지 동원하면서 자녀 낳기 경쟁이 벌어지자 더 이상 임신이 안 되던 레아도 자신의 여종 실바를 남편에게 주어서 다시 두 명의 아들을 얻습니다. 당시에는 목축을 하려면 많은 인력이 필요한데 레아와 라헬은 야곱이 부를 이룰 수 있도록 자녀를 많이 낳아주면 남편의 사랑을 더 받게 될 것이라는 생각에 계속해서 자녀를 낳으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내를 한 명 이상 두는 것은 가족의 화합과 화평을 깨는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훗날 야곱이 바로왕 앞에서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고백한 이유 중에는 이렇게 아내를 많이 두는 바람에 생긴 가정 불화도 큰 역할을 했을 것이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의 부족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이를 통해서 그의 약속을 실현시켜 가십니다. 야곱의 아들이 아직 여덟 명일 때쯤에 합환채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날 첫째 아들 르우벤이 들에서 놀다가 합환채라는 귀한 열매를 채집해옵니다. 합환채는 감자류에 속하는 식물로서 인삼처럼 여러 갈래의 뿌리가 있는데 이것이 마치 사람의 다리가 꼬인 형상을 하고 있다 합니다. 특이한 모양뿐만 아니라 유혹적인 향도 매우 강해서 합환채는 남자들에게는 성적 욕구를 일으키고 여자들에게는 임신을 돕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집니다. 르우벤이 합환채를 캐온 것이 알려지자 집안에는 작은 소란이 납니다. 아직도 불임인 라헬이 그것을 먹으면 혹시 자신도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 해서 약으로 복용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늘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라헬을 미워하던 레아가 이를 한마디로 거절해버렸고 라헬은 남편을 하룻밤 언니에게 양보하겠다고 조건을 제시합니다. 레아는 남편과 함께 지내는 시간을 얻고자 이 조건을 받아들입니다.
이들의 대화만 들어봐도 야곱이 밤에는 거의 라헬과만 지낸다는 것과 레아가 평소 얼마나 외롭게 지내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해가 져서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자 레아가 남편을 맞으면서 오늘은 합환채로 내가 당신을 샀으니 내 방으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동안 임신이 안 되던 레아가 다시 임신이 되어 연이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들을 낳습니다. 그런데 레아가 합환채를 동생에게 나눠주고 남은 것을 야곱과 같이 먹었다 해서 자녀를 낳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라헬은 이것을 먹고도 삼 년 동안 임신을 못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다시 레아의 태를 열어주셔서 임신이 된 것이라 봐야 합니다. 레아는 마지막에 딸 디나를 낳고 임신을 마칩니다. 이 부분만 보면 야곱에게는 딸이 디나 한 명밖에 없는 것으로 오인하기 쉬운데 사실 디나가 외동딸은 아닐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야곱의 모든 자녀는 원어에 가까운 영문 성경에 아들들과 딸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통계학적으로 보면 야곱의 딸들도 대략 열두 명 근처가 있을 것이라 추정이 됩니다. 창세기는 보통 딸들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는 편인데 디나는 후에 중대한 문제가 발생하므로 그녀의 이름만은 특별히 기록해준 것입니다. 결혼한 지 칠 년째가 되자 하나님께서 라헬을 불쌍히 여기셔서 드디어 임신을 하게 해주십니다. 라헬은 몸종의 아들이나 품에 안고 만족하며 살려고 하다가 아들 요셉을 낳게 되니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라헬은 육 년 후 야곱이 귀향할 때에 둘째 아들 베냐민을 낳아서 야곱의 아들은 모두 열두 명이 됩니다. 야곱은 레아와 라헬 두 사람을 위해서 무료로 봉사하기로 계약한 십사 년을 마치자 외삼촌이며 장인인 라반에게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으니 부인들과 아이들을 데리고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합니다. 혹시 욕심 많은 라반이 자기의 딸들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할 것이 염려되니 데리고 가겠다는 말보다는 보내달라는 의미로 말합니다. 야곱은 그동안 진실로 성실하게 일해왔으므로 두 딸을 위한 십사 년간의 계약이 충분히 이행됐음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라반은 매우 아쉬워하며 어떻게든지 야곱을 더 붙잡고 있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일한 이후로 라반의 가축들이 엄청나게 늘어나서 큰 부자가 되었고 야곱을 계속 부려먹을 수만 있다면 그의 재산은 더 큰 속도로 늘어날 것이라 예상한 것입니다. 라반은 여호와께서 너로 인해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안다. 네가 나를 좋게 본다면 여기서 품삯을 받고라도 더 일해주면 고맙겠다고 합니다. 야곱은 자신이 성실하게 일했고 여호와께서 자신으로 인해 복을 주는 바람에 외삼촌이 부자가 된 것을 확실히 천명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식구만 많으나 무일푼인 신세를 언제까지 지속해야 하는가 한탄합니다. 라헬을 위해 칠 년만 일해도 될 것이었는데 칠 년 더 자신을 속박한 외삼촌에 대한 원망도 내비칩니다.
라반은 이제부터 품삯을 정하자 합니다. 야곱은 그러실 거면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됩니다. 단 이제부터 외삼촌의 양떼 중에서 점이나 얼룩 있는 것이나 검은 것, 염소 중에서 얼룩진 것은 제게 주십시오. 만약 이런 가축들이 많아진다면 이는 하나님께서 제가 의롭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저에게 복을 주시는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야곱은 욕심 많은 라반이 절대로 좋은 것을 주지 않을 것임을 알기 때문에 자신에게 불리해 보이는 조건을 제시해서 그가 받아들이기 편하도록 해준 것입니다. 사실 양은 대부분 흰색이고 염소는 대부분 검은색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발생하는 양 중에서 얼룩이나 검은색 양이 생기거나 검은 염소가 흰색으로 얼룩진 것을 낳으면 그것을 달라는 말은 사실상 거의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라반이 생각하니 이는 매우 매력적인 계약 조건이 됩니다. 그 당시에도 유전 법칙이 경험적으로 어느 정도는 알려져 있으므로 라반은 야곱에게 흰 양과 검은 염소만 골라서 맡긴다면 그가 얻을 가축은 극히 적을 것이라 예상한 것입니다. 라반은 어리석은 녀석, 잘 걸렸다. 이제 너를 오랫동안 거의 공짜로 써먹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이를 흔쾌히 승낙합니다. 라반은 바로 조치를 취합니다. 순전히 흰색 양과 검은색 염소만 야곱에게 남기고 그 외의 모든 가축들은 자기 아들들에게 넘겨서 사흘길이나 멀리 떨어지게 합니다. 아들들이 야곱과 우연히 만나서 교배하는 것도 못하게 해서 야곱의 몫을 줄이려는 것입니다. 이를 보면 라반이 얼마나 욕심이 많고 악한 인간인지 알게 됩니다. 야곱은 두 딸의 남편이고 스무 명이 넘는 손자, 손녀들의 아버지인데 그들을 먹여 살릴 최소한의 재물조차 제대로 모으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의 노동력 착취는 도를 넘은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성실하고 바른 모습과 라반의 악한 모습을 모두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라반의 사악한 계획을 좌절시키십니다. 야곱은 여러 가지 나무의 껍질을 부분적으로 벗겨서 얼룩덜룩하게 만들어 양들이 교미할 때 보여주는 방법을 씁니다. 이렇게 하면 색깔이 섞인 양과 염소가 더 나을 것이라 생각한 것입니다. 특별히 더 튼튼한 가축들이 교미할 때만 골라서 이 가지를 보여주어 자신의 가축들은 실하고 튼튼한 것들로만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유전 법칙으로 볼 때에 동물의 생식 중에 시각적인 자극을 가한다고 해서 특별한 종자가 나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열성 유전자끼리 만나서 특수한 모양의 종자가 나오는 확률은 정해져 있는 것이고 이를 인위적으로 바꾼다는 것은 그 당시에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런 비과학적인 행위에도 불구하고 그를 도와주셔서 야곱이 원하는 양과 염소가 훨씬 더 많이 태어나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면 희귀한 일도 얼마든지 더 자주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하란으로 올 때부터 그에게 복주기로 약속하셨고 또한 야곱을 속이고 착취하는 라반의 가증스러운 모습도 보아왔고 이를 당하면서도 대항할 힘이 없는 약자인 야곱의 가련함도 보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노력에 부응해서 점박이나 얼룩이, 검은색의 양과 얼룩진 염소들이 많이 늘어나게 해주십니다. 야곱은 또한 점박이 양이 나오면 생식이 가능한 시기가 되자마자 바로 흰색과만 교미하게 하여 점박이, 얼룩이를 최대한 빨리 낳게 하였는데 이는 유전학적으로 지혜를 잘 쓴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해서 소유가 많아지고 이들을 돌볼 노비와 일꾼들도 더 늘리면서 재산이 급속도로 늘어납니다. 불과 육 년 만에 재산이 크게 늘어나서 야곱은 큰 부자가 됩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아버지 이삭도 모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부자가 된 것처럼 야곱도 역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같은 복을 받은 것입니다. 야곱은 훗날에 비록 자신이 잔머리를 쓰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에 부자가 된 것임을 인정합니다. 이번 장에서 믿음의 성도가 부를 이룩하고 싶다면 우리들의 노력도 반드시 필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 역시 쌍으로 꼭 있어야 할 것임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라반처럼 악한 이익을 추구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방법으로 부를 이룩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도들에게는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우리의 뜻한 대로 되도록 놔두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 일에서도 늘 선한 노력으로 최선을 다하며 그렇게 해서 벌은 재물은 특별히 하나님을 위해 쓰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더 큰 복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